1, 2, 1, 2, 1, 2, 3, 1, 2, 3 하고서 바로 떼주죠. 1, 2 하고 붙어있지 않아요. 그렇게 되면 그 힘은 힘대로 들어가고 그 다음 동작 연결이 안 돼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힐, 항상 힐을 뒤로 마지막에 붙이고 이 beater는 뒤로 떼는 거를 추천드려요. 그렇게 해서 연습을 하시고 제가 리듬 하나를 보여드릴 텐데 굉장히 좀 slow 템포에서 heel up, 그쵸? 사운드가 다르죠? One, heel up, heel down. 네. 이거를 조금 더 medium 템포의 funky로 가면 네. 그래서 heel down.